어떠세요? 십 집 앨범을 내는 가수.
저는 태생이 한량이고요. <laughs> 노는 것, 먹는 것, 네, 그런 것, 쉬는 것 이런 것을 가장 좋아하는 사람인데요.
네. 음.
제가 무언가를 이렇게 꾸준히 열심히 아주 오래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전혀 해보지 못했어요.
음.
그래서 어, 개인적으로 제 속, 속마음은 저를 굉장히 칭찬해주고 싶은 거예요.
음.
사실 음악의 어떤 뭐 퀄리티나 뭐 이번 앨범의 성패 이런 것들을 다 떠나서 그냥 내가 이렇게 뭔가를 오래 해왔다니 하는 그런 어떤 만족감 같은 것, 네, 자존감이 좀 높아졌달까요?
네. 음. 네. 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음.
어, 그것 외에는 제가 십 집까지 낼 수 있었다는 게 사실은 뭐 너무 뻔한 얘기지만 사실 들어주시는 분들이 계셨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어, 세세하게 다 뭐 이름을 말하고 뭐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냥 저라는 가수에 대한 신뢰를 느끼, 그러니까 저라는 가수에게 신뢰를 느껴주는 그런, 어, 팬분들과 리스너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생각 들어요.
음. 음. 음.
그분들 덕에 노래도 하고 먹고 살고 <laughs> 그러고 있으니까요.
네. <laughs>
네, 무척 고맙습니다. 이런 상황이. 네.
네. 아유, 진짜 한 길을 꾸준히 걸어온다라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이에요.
아, 예, 지금 보니까 그런 것 같은데 다 선생님들 너무 막, 막 오십 년씩 하시는 선생님들도 계시니까 예, 저는 저의 십 집은 예, 쪼렙입니다만 <laughs> 그렇습니다.
진짜. 아유. 하. 네.
<laughs>
네, 뭐 린 씨의 노래를 물론 들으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이고 뭐 자기 삶이 바빠서 못, 이 십 집을 못 들으시는 분도 계실 수 있지만 그냥 모든 분들에게 제 생각에는 그냥 린이라는 가수 자체는 너무나 친근하고 늘 언제나 노래해줘야 되는 사람 같은 그런 이미지가 있어요.
아, 그럼요. 네. 어, 감사해요. 힘이 납니다.
그러니까 제 십일 집, 뭐 이십 집 음감회도 저와 함께 하시는 걸로.
아, 네.
네.
저 근데 십 집 앨범 이후에는 정규를 안 내고 싶을 정도로 십 집 작업이 정말 많이 힘들었어요.
음. 네.
저한테 개인적으로.
어, 그러셨구나.
그 희한한 알 수 없는 불안감과 부담.
부담?
네.
음.
그 부담뿐, 부담 더하기 불, 불안까지 오니까 제가 해왔던 어떤 그간의 세월들이 너무 다 무색해질 만큼 그때는 어떻게 했었지?
네. 불안까지. 어.
막 이런 생각이 들 만큼 그런 시간을 보냈어요.
음.
그래서 막 정규 앨범은 조금 시대에도 좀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요. 빨리빨리 소비가 되기 때문에 조금 제 입장에서는 아깝죠.
음.
창작자 입장에서는.
음.
그래서 조금 천천히 시간을 두고 만들고 싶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음. 네.
이번 앨범 통해서.
아, 네, 뭐 아직 확정된 건 아니지만 좀 긴 호흡을 가지고 좀 심혈을 기울여서 이렇게 선사해 드리고 싶다 이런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